네, 안녕하세요. 서벽어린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름 지은 막대기 lantern이라고 있는데 이 녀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거는 2년 전에 제가 만들었던 겁니다. 만들었던 건데 백사장 원투 낚시할 때 백사장에 꼽아 놓고 조명용으로 쓰던 건데 참 유용하게 썼었어요. 유용하게 썼었는데 바닷물에 침수가 되면서 배터리 팩이 완전히 망가졌더라고요. 그래서 수리하려고 열어봤더니 배터리가 완전히 맛이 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도 찍고 다시 제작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만드는 거는 조금 복잡해요. 왜 그러냐면 길쭉하다 보니까, 길쭉한 데에다가 배터리를 넣다 보니까 조금 팩 형태 잡는 게 조금 힘들긴 해요. 하지만 만들고 나면 여러가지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lantern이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볼 만할 거예요. 자, 제가 천천히 설명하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작해보죠. 4S2P 같으면 이병렬의 사직렬이잖아요. 그죠? 그럼 형태를 이런 식으로 잡아야겠죠. 병렬이 두 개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병렬이 됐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됐는데 이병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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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병렬이에요. 그죠? 병렬을 연결하고 직렬대로 연결하고 하기 때문에 억수 복잡할 거예요. 이게 형태를 잡는 게. 자, 조금 복잡하긴 한데 그림으로 설명을 하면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형태를 잡아가지고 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신호선을 빼야 되는데, 신호선은 여기 나오죠. 여기가 B-니까 B-, B1, B2, B3, B 플러스. 그죠? 이렇게 되게 되는데, 자, <clears throat> 여기 신호선 하나 빼고, 여기 하나 신호 빼고, 여기 빼고, 여기 거 빼갖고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 1860 이게 통 안에, 케이스 안에 전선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동테이프예요. 동테이프. 동테이프인데, 아이고, 오랜만에 저도 써보는 거예요. 오랜만에 사용해보는 건데, 안에서 조금 동테이프를 활용해가지고 신호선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뭐 큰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잘라가지고 이렇게 신호선 납땜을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요거 하나 된 거죠. 이게 또 실수를 하면 쇼트 나가지고 또 한순간에 또 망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주의를 해야 해요. 자, 쇼트 나지 않게 형태 잡는 게 쉽지가 않네요. 예.
이게 B1이죠. B1. 이게 B2예요. 많이 빠졌네. 아, 이렇게 배터리 팩이 만들어졌어요. 아, 힘드네요. 힘들어. 캡탄으로 절연이 좀 안 된 부분은 좀 더 보강해줘야겠네. 연결은 제대로 됐죠?
자, 이렇게 PCM 연결이 끝났어요. 항공잭도 연결이 이렇게 됐고, 자, 요거를 이제 요 안에 넣으면 끝이에요. 이제 파이프에 넣으면 끝인데, 지난번에 방수가 잘 안 돼가지고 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번에 좀 방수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밑에 물이 잘 안 들어오게끔 실리콘을 좀 짜볼게요. 이렇게 실리콘을 짜가지고 밀어 넣으면 방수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밀어 넣고 이제 완성이 됐죠. 이것도 이 안에 넣으면 돼요. 이제 자, 넣어볼게요. 잘 들어가진다, 그죠? 자, 끝까지 들어갔어요. 한번 좀 때릴까요? 다 들어간 것 같아요. 더 이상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들어갔고, 나중에 혹시 수리할 일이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글루건을 짜넣게 되면 이 안으로 또 쭉 밀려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덜 밀려 들어가게 이렇게 휴지를 이렇게 좀 막고요. 이렇게 글루건이 한 요 정도까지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래서 이렇게 딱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 정도 됐으니까 글루건을 켜놓고, 요게 예전에 사용하던 등이에요. 항공잭 단자 3와트 등, 3와트 등. 스위치는 이 파이프 안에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다 스위치를 켜놨어요. 여기에 스위치를 항공잭 달아가지고 on off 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글루건 짜가지고 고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꺼놓고요. 아이고, 뭐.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끝이 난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고, 충전은 항공잭이 또 있어요. 이걸로 충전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충전시키면 되는 거예요. 충전잭 4S 이렇게 충전시키고, 등 요거 사마트 등이죠. 이렇게 꽂아가지고 쓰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해변에서 참 좋거든요. 그냥 모래바닥에다 꽂을 수 있으니까 채비할 때도 좋고, 뭐 음식 같은 거 라면 끓여 먹을 때도 좋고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또 야외에서 나뭇가지라든지 뭐 이런 데 텐트 같은 데 이렇게 걸어둘 수도 있고 두루두루 쓰임새가 있더라고요. 지금 이게 길다 보니까 낚시 장비 챙길 때 챙기기가 편해요. 따로 뭐 낚시 가방에다가 이거 넣기만 하면 끝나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딱 넣기만 하면 된다니까. 그래서 이게 좀 팩 만드는 게 좀 상그럽긴 한데 만들고 나면 엄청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만들어 가지고 실생활에 한번 사용해 봤으면 좋겠네요. 예, 감사합니다.